흙을 3분의 2는 팠어요. 다 흙으로 돌아왔네요. 나무만 그대로 있네요. 나무는 밑에 또 깔고 음식물 쓰레기 놓고 깻목 놓고 텃밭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까지 모아놓은 거 전부 넣을게요. 깻목 한 바가지 놓고 이렇게 해서 내년에 농사를 지으면 뭐를 하더라도 잘 될 것 같아요. 저희는 여기서 나온 흙 다 갖다 놓습니다. 텃밭이 완성됐네요. 비닐을 치고 마무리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